우리 원장님은 출근 시간이랑 퇴근 시간 어떻게 됩니까?
예약은 열 시부터 받아요. 그래서 항상 아홉 시 반 정도까지는 여기 나와 있는 편이고 저녁 아홉 시까지라고 해놨는데 솔직히 뭐 자영업이다 보니까 고객님이 뭐 회사가 늦게 끝났는데 여덟 시 반까지 가면 안 되나요? 뭐 아홉 시까지 가면 안 되나요? 라고 하면 저는 받아줘요.
어,
제가 병원에서 일할 때 다 여덟 시 퇴근이었거든요. 그러면 퇴근하고 뭐라도 하려, 하고 싶은데 다 여덟 시까지예요.
못해. 어.
네. 병원도 야간 진료 여덟 시까지, 막 뷰티샵은 다 일곱 시까지 이러니까 못해요. 그러면 주말은 주말이라서 문 닫고 아니면 주말에는 놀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여덟 시까지는 예약을 받아줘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와, 아니 어떻게 보면 진짜 그 시간적인 블루오션을 노린 거다.
네, 맞아요. 저녁 타임이 진짜 바빠요. 어, 그럼 열 시간 막 너무 오래 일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어, 손님이 없으면 중간에 쉴 수도 있지만 저는 안 쉬어도 괜찮고, 남들 놀 때 놀고 남들 일할 때 놀고 이러면 언제 돈을 법니까? 저는 주말에는 절대 쉬지 않아요. 일요일날 여는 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주말에 진짜 많이 바빠요. 전, 네, 저는 공휴일 다 열어요.
여기 일요일도 열어요? 대박. 아니 그럼 연중무휴잖아. 삼백육십오 일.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공을 해서 아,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할 때까지는 쉬진 않을 거예요.
요즘도 예약이 꽉 찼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바쁜 우리 여기 원장님께서 그러면 뭐 대략적으로라도 월 매출 혹시 공개 가능합니까?
네. 회사를 다녔을 때보다는 훨씬 많이 법니다.
어, 그러면 한 달에 버는 게 이거 이상이에요?
아, 그건 당연히 벌죠.
오, 이것도 넘어요?
<laughs> 뭐 넘을 때도 있고 뭐 안 넘을 때도 있고 뭐 그 정도.
아, 대, 내가 보기엔 평, 대충 평균 한 이 정도 되는, 되나 보네.
네.
와, 어.
열심히 하는데 그럼 더 벌을 수도 있죠. 더 벌 수도 있고 하는데.
음, 음. 편차가 있긴 하지만 대충 뭐 이 정도로 수렴이 된다.
그렇죠.
아, 어?
하지만 자영업 제가 손님만 받았을 때는 그 점이 조금 힘들 수 있다는 거.
음.
저는 이제 수강이나 이런 걸 같이 하니까 가능할 수 있다는 거.
음. 아, 여기가 그러니까 스무 살에 머물다가 피부 관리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어떤 걸 같이 하는 거죠?
어, 저희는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도 그렇고 저희는 이제 교육이라는 거를 같이 접목하게 돼요.
음.
그래서 피부 국가 자격증을 속성으로 이제 알려주는 이런 교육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처럼 피부관리샵을 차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피부 실전, 실무, 뭐 왁싱부터 시작해서 뭐 스킨 플래닝이라던가 속눈썹 펌, 뭐 두피 이런 거를 다 교육을 하고 있어요.
알려줘요?
네.
지금 여기를 운영하시면서 아까 뭐 한 달에 뭐 그 정도 버신다라고 했는데 그럼 또 고정 비용으로 나가는 것도 있잖아요, 사실.
네. 있죠.
그쵸?
네.
뭐 제일 큰 게 일단은 여기 그 임대료일 거고, 그 다음 뭐 또 다른 거 나가는 게 있을까요?
네. 네. 그리고 에어컨이나 이런 거 특히 겨울에 난방기 틀어놓으면 진짜 많이 나가고, 네, 관리비가 많이 나가는 거 있고.
관리비 같은 거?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여쭤보시는 것도 그거예요. 둔산점 한, 한복판에서 네, 이렇게 이 평수로도 유지가 되시, 되시나요?
어? 되나요? 어.
많이 물어보죠. 그래서 제 친구들도 많이 물어봐요. 뭐 따뜻하니? 이러면서 어, 난 따뜻하다.
이거 다 궁금해. 그러니까 이런 거 궁금해.
네.
어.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네, 따뜻합니다. <laughs>
넓으니까 임대료랑 관리비가 이거는 넘는다는 말씀이시긴 하죠?
합치면 네, 그렇죠. 네.
음, 어쨌든 이게 가장 큰 부분인데 이거 이외에는 사실 지출이 그렇게 많진 않다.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저는 제 개인적인 건 안 사는데 자꾸 뭘 바꾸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뭐 좀 좋게 놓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이래서 수업하다가 학생들이 덥다고 하면 이 에어컨 여기까지 안 가니까 그래서 선풍기 네, 선 있으면 넘어지니까 무선으로.
어. 와.
네. <laughs> 아, 그럼요.
오로지 고객을 위해서, 고객 입장에서.
네, 저는 여, 너무 서비스업을 진짜 한 거의 한 십 년 정도를 하다 보니까 몸에 밴 것 같아요.
어. 어.
고객 만족, 고객을 위한 최고 <laughs> 이게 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뷰티샵을 운영하시면서 힘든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사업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죠. 제가 여기 있다는 거를 알리는 게 진짜 우선이었는데 매일매일 아침에 출근은 했지만 손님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이제 집에 간 적도 있고, 물론 아, 그럼요.
초, 초창기에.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 된 건 아니죠. 다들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지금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저를 보면 야, 나도 이거나 차리고 싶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기는 해요.
보기에 너무 잘 되니까.
아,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도 처음에는 아, 힘들었죠. 처음부터 이렇게 좋으면 솔직히 누구나 다 차리죠. 어쨌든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나가는 돈은 많았는데 이제 벌어들이는 수입이 없는데 나는 이제 임대료도 내야 되고 나가는 돈이 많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약간 뭐 우울해하거나 좌절하거나 뭐 멘탈이 나가는 성격은 아니어서 그냥
딱히 그럼 힘든 건 없었네요, 그렇게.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성격이죠.
아, 뷰티 케어 샵을 어, 뭐 친한 동생이나 지인들이 한다고 하면은 누구에게나 뭐 추천해 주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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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스무 살에 머물다라는 거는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혼자 개인 샵을 하시는 것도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다. 다른 샵이랑 차별화된 독보적인 뭔가 있다 라고 하시면은 어, 그건 추천드려요. 하지만 이제 어, 멘탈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솔직히 어쨌든 높낮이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 계속 잘 나가다가 저도 계속 이렇게 하다가 언젠가 또 손님이 없을 수도 있는 경우고, 근데 그때마다 이 내 마음도 계속 높낮이를 치고 하면 그게 사람의 멘탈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손님이 없으면 그냥 없으면은 어쨌든 저에겐 시간이 있는 거니까 더 많은 홍보를 하고 뭐 못했던 뭐 밀린 것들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바꾸고 싶었던 뭐 배너라던가 이런 걸 좀 바꾼다던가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럼 본인이 이렇게 성공하기까지 가장 큰 본인의 강점? 차별화된 요인은 뭐였어요?
손님이 없어도 항상 같은 시간에 오픈을 했어요. 손님이 없다고 제가 집에 있고 문을 안 열고 하다가 정말 갑자기 누군가 전화가 와서 저 혹시 지금 갈 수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이제 아, 내가 샵에 있을걸 이런 후회를 만들지 않기 위해선 저는 언제든 누가 와도 받을 준비는 하고 있어요.
어. 진짜 그런 적 있어요, 혹시?
저도 일요일이기도 해서 그때 그냥 좀 늦잠 좀 자볼까라고 솔직히 잠도 안 오지만 집에 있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음.
갈 수 있냐고.
음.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아쉽기도 하고 내가 이, 이 시간에 샵에 있었어야 됐는데 어 그러기엔 아직 씻지도 않았고 이 손님은 바로 온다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어차피 준비하려면은 뭐 기계도 켜놔야 되고 이런 것도 있는데 혹시 오후 타임은 어려우실까요?
후다닥 하면 안 돼 그냥? 아, 그치 그치. 아,
라고 했는데 아 아니요 지금 아니면 안 돼요. 딱 끊어서 근데 그때 이후로는 내가 제가 절대 늦잠을 자지 않습니다.
진짜
<laughs> 네.
진짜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오는 거네. 그때 딱 엄청 깨달으셨겠다.
네, 진짜.
우리 원장님께서 홍보에 거의 진짜 뭐 일가견이 있으실 정도로 전문가인데 본인이 특별하게 좀 홍보하는 비법이 있어요?
모든 분들이 하는 것처럼 어쨌든 요즘에는 에스엔에스가 너무 활성화했기 때문에 이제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지라는 생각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내가 어딘가를 가려고 할 때 고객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런 거는 충분히 찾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오. 내 인스타를 키우자 하다가 지금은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홍보를 위해 그 인스타를 쓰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따로 계정을 만들었어요.
따로 팠어요?
네.
그 따로 판 계정에 본인 사진 엄청 많지 않아요?
엄청 많진 않은데? <laughs> 제가 다른 샵에 있는 사람들 걸 봤을 때 피부만 올라와 있다던가 너무 눈만 올라와 있다던가 그러면 재미가 없어요.
맞아.
아, 나도 내 일상을 조금씩 공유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했고, 그래서 제가 계정을 따로 판 게 제 개인적인 그런 인스타가 있는데 거기에 너무 이런 홍보를 올려버리면 그것도 보기 싫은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홍보를 많이 하면.
음. 음.
그래서 계정을 따로 팠죠.
어, 어디에 속해서 일을 할 때랑 지금 이렇게 운영을 어, 원장으로서 할 때 가장 큰 차이점이 뭐예요?
네. 네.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회사가 정말 바쁘면 그냥 저는 바쁜 거예요. 월급은 똑같고, 네, 회사가 한가하면 뭐 몸은 한가하겠지만 정신적으로 많이 이제 스트레스를 주죠, 위에서.
어, 어, 음, 음.
네, 너무 한가하니까 노, 뭐 노냐라는. <laughs> 저는 지금 만약에 예약이 너무 많아서 집에 막 열 시 넘어서 갈 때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어, 전 너무 좋아요. 바쁘지만 다 제 거예요.
다 내 돈이야.
네, 다 제 거예요.
이거를 운영하시면서 최종 목표가 있다면, 아니면 본인의 인생에서 뭐 최종의 목표가 있다면,
저는 오 년 후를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은 열심히 치열하게 살고 있지만 오 년 뒤에는 되게 여유롭고 시간 많고 돈 많고 이런 삶을 네, 꿈꾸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오 년 뒤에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게 목표다.
경제적, 시간적 자유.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우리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또 이루시는 날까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